와우, 오늘은 네 번째 미니 특강입니다. 와우, 기다리셨죠? 네, 저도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 미니 특강, 음, 뭐야 이건 무료 강의야 이러면서 싹싹싹 스크롤해서 버리지 마시고요. 항상 클릭해서 함께 웃어주시고, 그리고 이 기회 될 때마다 다시 한번 따라해 주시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정말 좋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든 자료라고 했어요. 그죠? 그리고 평상시에 볼 수 없는 좀 웃기는, 어, 웃기지도 않은 웃긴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죠? <laughs> 네. 자, 그러면 음, 오늘의 질문은요, 이겁니다. 잊을 수 없는, 살다 보면 정말 잊을 수 없는 사건들이 많아요. 그죠? 잊을 수 없는 에 해당하는 형용사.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무엇 무엇에 반대되는 의미, 부정적인 의미를 전달할 때 특히도 접두사로 un이라는 것을 많이 붙여요. 자, 그러면 힌트가 되셨을 겁니다. un이 붙고 잊을 수 있는 이라는 것을 붙이면 되니까, 그렇죠? forget 이라는 단어를 생각하시고 forgettable 이라고 형용사화 만드시고 un이라는 부정어까지 합치니까 뭐가 돼요? unforgettable 이 되거든요. 네, 제가 정답을 강세까지 반영해서 읽어드릴 줄 알았죠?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에게 기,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세요. 두두. 어떻게 읽으실까요? Unforgettable. 안 돼요? Unforgettable. 안 돼요? Unforgettable. 안 돼요? 그러면 하나 남았죠. Unforgettable. 그죠? 원래는 잊다라는 동사 있잖아요. 걔는 forget, forget 이렇게 읽으면 되거든요. 근데 얘가 지금 un과 able까지 다 붙었잖아요. 길어졌어요. 그래서 강세 반영을 시키면 unforgettable, unforgettable, unforgettable 이라고 합니다. 어, 영국식으로도 한번 들려드릴까요? 최대한 unfor, unforgettable, <laughs> unforgettable. 네. 저는 원래 미국식으로만 공부를 했었는데 여하튼 토익에선 요즘 영국식이며 호주식이며 다 나오니까 unforgettable 뭐 이 정도로 들릴 거예요. 강세가 중요하다고 했어요. 어디에 찍으셔야 된다? Unforgettable, unforgettable, unforgettable 이라고 읽으셔야 되겠습니다. 잊을 수 없는 이라는 형용사, adjective가 되는데요. 자, 그러면 이 단어가 속에 포함이 되어 있는 문장을 한번 들려드릴게요. 잘 들리는지 들어보세요. This is going to be an unforgettable show. 무슨 의미예요? 한 번에 듣고 해석하셔야죠. 네, 이것은 잊을 수 없는 쇼가 될 거야 라는 거예요. 그래서 be going to도 들렸습니다. 자, 과연 맞는지 눈으로 확인해 보세요.
This is going to be an unforgettable show. <laughs> 네, 그래서 un이라는 부정관사도 막 껴있고 그 다음에 un이라는 그 부정어 접두사도 껴있고 해가지고 un, un 마찰이 되는 것 같지만 자, 하실 수 있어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his is, this is going to be, going to be an unforgettable show. An unforgettable show. 자, 다시 한번. This is going to be an unforgettable show. 다시 한번. This is going to be an unforgettable show. This is going to be an unforgettable show. This is going to be an unforgettable show. 그쵸? 그래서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This is going to be an unforgettable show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This is going to be an unforgettable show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저 좀 어떻게 해주세요. <laughs> 자, unforgettable 이라고 하면 무슨 의미라고요? 잊을 수 없는 이라는 형용사라고요. 자, 이번엔 여러분들의 차례입니다. 잊을 수 없는 영어로 unforgettable, forgettable, unforgettable, unforgettable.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오 강 미니 특강도 기대해 주세요.